귤아, 귤아, 이제 네 혼자 살아야 돼. 네 혼자 해낼 수 있지? 응? 귤이 가자. 귤이야. 귤이 가자. 응, 귤아 가자. 가자. 응, 너무 들이대지 마. 너무 들이대지 마. 귤이야. 귤이야. 여기 어디냐? 아유, 와글와글. 씨. 눈치 없이 애들이 와글와글. 너무 놀랜다. 귤이 놀랜다. 아가들. 짱가야, 넌, 짱가야. 짱가야, 너는 네 와이프 나가서 돌봐. 쭈구리 너무 들이. 쭈구라, 쭈구라. 쭈구라, 너 너무 들이댄다. 야, 얘 왜 이렇게. 근데 안 들어가, 뭐. 쭈구라. 나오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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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들어갔어. 여기, 저기요. 여기요. 저기요. 내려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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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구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얘 놀래. 애 놀랜다. 쭈구라. 귤이야. 나와도 돼. 이제 친구들도 많아, 여기. 겁먹었어. 아니, 겁먹은 것 같진 않아. 의외로 여유 있어, 얘. 하악질도 안 하네. 괜찮아요. 다 착한 아이들이야. 귤이도 참 순하다, 얘. 진짜 순하다. 하악질 한 번을 안 하네. 귤이야. 놀랬어요. 괜찮다. 여기 밥 있고, 물 있고, 화장실 있고. 괜찮다, 괜찮다. 재미있는 게 많을 것이다, 여기에. 친구들도 많아, 여기.
첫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 첫 친구를. 응? 망나니 사귀지 마. 망나니 사귀면 안 돼. 누리, 망나니, 응? 똥칠갑이, 요 셋을 조심하거라. 대로이 영아 좋아. 대로이 오빠 좋고, 그 다음에 뚱할배를 사귀는 게 가장 좋아. 짱가는 사귀면 안 된다. 마누라한테 머리끄댕이 잡힌다. 쭈구리하고. 오줌 참지 말고 화장실 가고. 여기 화장실이요. 여기 있네. 응, 화장실. 귤이 잘해줘. 귤이라고 있어, 귤이. 귤같이 생긴 애 하나 있어. 레미도 와. 응. 우리 통통이가 입마중이 제일 빨라. 쭈루의 생명은 입마중이야. 먼저 내미는 애가 임자야. 아유, 이뻐라. 데이트하냐? 리리하고 데이트하니, 팽아? 아이고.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데이트를 하네, 그래도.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귤이 잘 있네. 아이고, 착해라, 우리 귤이. 우리 귤이 잘 있네. 보자. 아이고. 괜찮다. 다 착한 아이들이다. 쭈구리, 귤이 잘 부탁해. 너무 들이대지 말고. 넌 머리가 커갖고 갑자기 들이대면 놀라. 알았지? 때리지 마, 누리. 그렇지. 할배야. 할배야. 요 안에 귤이 있네. 요 안에 귤이 있네. 요 안에 귤이 있네. 들어가 봐라. 귤아, 친하게 지내자 해. 귤이 있다, 귤이. 할배야, 귤이 잘 부탁해. 귤이 잘 부탁해요. 너 누구냐? 리리냐? 너 팽이는 어째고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 어, 보비보비 끝났어? 귤이야, 귤이. 나나. 괴롭히면 안 돼, 귤이. 귤이 편안하게 쉬게 냅둬. 모여사. 귤이.
<laughs> 모여사. <clears throat> 잘 돌봐줘, 모여사. 어디야, 귤이. 귤이랑 친하게 지내. 귤이. 귤이 누나. 레미야, 귤이 누나야. 모여사야? 모여사. 그 남의 화장실에다가 왜 오줌을 찌끄려요? 어? 아이고, 덥지도 않고 저 모여사. 화장실도 많은데. 귤아, 네 화장실에 모여사가 쉬었어. 귤이 일로 와. 귤이야. 귤이 일로 와라. 귤이 일로 와봐. 일로 와, 엄마한테. 귤아, 일로 와봐. 귤이야. 귤이야. 아이고, 잘하네. 괜찮다. 아이고. 어여, 놀랬죠요. 귤이 잘하는구나. 응, 잘했죠요. 야, 구경할 때도 많아. 투어 좀 하실라오? 응, 레미야, 레미. 응, 동생이야, 동생. <laughs> 괜찮아. 귤이 내려와요. 응, 귤이 내려와. 쉬어도 하고. 응, 내려와. 그 구멍으로 내려오면 되겠구만. 구멍으로 내려와. 응. 사용 방법을 아직 습득을 못했어? 구멍으로 내려오는 거야. 그 구녕 있잖아, 저쪽에. 구녕으로 내려와. 그치? 그 앞에 있잖아. 그 밥도 먹어, 거기. 얘 구멍을 사용할 줄 모르네. 귤아, 그 구멍으로 내려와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똑똑해라. 그렇지. 귤이야, 용기 내서 나와봐. 잘했네. 막 신기한 거 많지? 귤이 일로 와봐라. 엄마 똥 푼다, 똥 퍼. 일로 와봐라. 응, 구경해, 구경해. 아무도 귤이 괴롭히지 않네. 혼자 하악거리네, 혼자. 귤이 괴롭히는 고양이가 하나도 없는데, 뭐. 귤아, 개 타고 올라갔어요. 귤아.
나와봐, 천천히. 응, 괜찮아. 세상 착한 아이야. 애들이 너가 새로 왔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 하도 많아갖고. 괜찮다. 아무도 공격 안 한다. 응? 이봐, 애들이 괴롭히는 애들도 없고 얼마나 좋아. 이제 귤이만 적응하면 다 끝나는 거네. 애들은 적응 다 끝났네. 요거 이제 활용, 이 군형의 활용법을 이제 알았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이제 여기다 꾹꾹이도 하고 그래. 귤이야, 제법 여유로워졌네. 귤이야, 여유로워졌어. 아이고, 이제 이것도 이용할 줄 알고. 어? 많이 편해졌네. 입주에 하나 골라 잡아. 이제 구멍, 그 군형도 이용할 줄 알고. 처음에는 모르더니만. 이제 너도 걱정 안 해도 되겠다. <laughs> 합사가 제일 쉬웠지 뭐. 귤이는 이제 적응 다 했네. 귤이 잘했네. 귤아. 아이고 착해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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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귤아, 적응하는 거 별거 아니지? <laughs> 뭐 별거 아니지 뭐. 응, 오드랑 친하게 지내. 오드하고. 세상에 제일 착한 아이야. 응, 오드야. 귤이 누나야, 귤이. 응, 누나하고 오순도순 잘 지내. 연상도 괜찮아. 응, 응, 응. 아이고 잘했다. 우리 귤이 잘했다. 귤이 핥아줘. 들이대지 마. 귤이 먹어야 돼. 스탑. 귤이 먹어야 된다. 도도 먹었다. 도도야, 너 먹었다. 귤이 너는 쭈루 이제 매일매일 못 먹어. 3일에 한 번씩 줄 거야. 너 췌장이 안 좋대. 너 먹었다. 비니 들이대지 마. 먹었다 비니. 은근슬쩍 들이대지 마. 온 김에 핥아줘 귤이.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laughs> 귤아, 편하고 좋냐? 응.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다. <laughs> 옛날에 딸기. 아이고, 엄마 손에 다 떨어진다. 귤이 좀 먹자. 귤이 좀. 딸기야. 레미야. 도도는 먹었다. 귤이 먹자. 아이고, 잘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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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와. <laughs> 일로와, 요거 줄게. 어. 너 뭐하냐? <laughs> 자고 있었어? <laughs> 맛있는 거 갖고 왔다. 어, 먹자. 어, 일로 와. 어, 일로 와. 어, 그래. 어, 그래. 추웠어. 어, 일로 와봐. <laughs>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죽겠어. 아이, 추워 죽겠어. 어, 그래야. 귤이야, 편해요.